어, 형님.
어, 주세요.
인터넷 토론 주제 중 하나가 그게 있었거든요.
어.
포르쉐 엔진의 모닝 외관 vs 모닝 엔진의 포르쉐 외관, 뭘 선택할 거냐.
음. 음.
근데 이제 오늘 차도 살짝, 아니 뭐 벤츠인데 껍데기만 조금 다르지 않나.
이제 그 벤츠가 이제 그 A 클래스라고 있거든. 그 A 클래스 기반으로 싹 어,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벤츠라고 봐도 돼. 벤츠라고 봐도 되고, 어, 인피니티의 큐 삼십이라는 여러분들 모델이 있거든요. 이게 해치백 스타일의 굉장히 스타일리시하면서 터보 모델입니다. 어, 근데 가격은 정말 저렴해요. 어, 그래서 오늘은 요런 차량의 컨셉 좋아하시는 분들 수요가 꼭 있더라고요. 그래서 큐 삼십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오늘의 추천 모델은 인피니티 큐 삼십 모델 준비했습니다. 차량은 정말 스포티한 터보 엔진의 해치백 디자인을 갖고 있는 큐 삼십이고요. 인트로에 설명드렸다시피 벤츠와 합작해서 이 차량의 설계 기반 자체는 벤츠 A클래스로 기반 설계가 됐고요. 부품은 양쪽 호환해서 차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큐 삼십 먼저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이천십구 년 칠월 등록의 주행거리는 약 팔만 칠천 킬로미터고요. 누유 없고 사고 이력 또한 깔끔한 완전 무사고입니다. 차량은 큐 삼십 이 점 영 터보의 스포츠 에센셜 등급을 가지고 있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사실 얘는 외관 디자인도 좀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실내에서 한번 타보면 스포츠카예요. 예, 확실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조금 달리고 예, fun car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laughs> 제가 인도를 <laughs> 했었는데 차를 아예 완전히 모르시는 분이셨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니 아예 모르시는데 인피니티를 왜 가셨지?
음,
생각을 해서 좀 약간 매니악한 게 좀 있으니까 그래서 조심스럽게 여쭤봤더니 그냥 아, 프로필 대비 가격 싸니까 고장 안 날 것 같아서 이거 산다.
음, 음, 음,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일단 이 차량들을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어, 싱글분들, 싱글분들이 많이 보실 거고 여성보다는 남성분들이 좀 좋아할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좀 터보 모델, 스포티한 모델들이 좀 제한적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지 칠십 스팅어를 제외하고는 딱히 마땅히 생각나는 모델들이 없어. 근데 그거보다 사이즈는 좀 작지만 얘가 어떻다? 좀 방구 좀 끼더라고. 차 잘 나가더라고. 그래서 스포티한 터보 모델, 그런데 가격이 정말 저렴하잖아, 그지? 어, 천만 원대 해서 어, 구입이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컨셉은 좀 확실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육 개월의 만 킬로 보증까지도 오늘 챙겨드리면서 큐 삼십 진행을 해볼 건데요. 얘의 장점은 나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뭐 인피니티가 물론 디자인을 대부분 좀 잘 뽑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난 q thirty를 볼 때마다 전면부, 후면부 디자인이 되게 스포티하게 잘 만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요거를 어, 왜 이렇게 좀 잘 만들었까 생각을 해봤더니 얘네들이 혼자 만든 게 아니잖아. 벤츠랑 같이 만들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얘네 인피니티 회사 입장에서도 야, 이거 모델을 출시했는데 안 팔리게 되면 디자인은 얘네들이 만들었단 말이야. 물론 엔진이나 이런 것들 부품은 벤츠 걸 호환했지만 부담감을 좀 갖고 만든 거야. 아, 그래서 디자인을 좀 잘 뽑은 것 같고 휠도 그렇고 타이어 tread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어디서 느끼냐면 여러분들 저도 이렇게 보면 아, 실내를 보게 되면 각종 부품들을 보는데 나는 이 차의 굉장히 좀 장점은 기아 있지.
네.
기어 노브 스타일이 장난 아니야. 이게 뭐 어떤 건지 장난 아니냐면 벤츠의 에스엘에스라는 모델도 있거든? 그거 완전 육천 씨씨인가?
아, 뭔지 알아요.
그 있어.
네.
에스엘에스. gull wing door 되는 거. 그거랑 거의 흡사해.
음.
어, 형이 옛날에 그 차 매입해서, 매입해서 알거든? 어, 손해보긴 했는데. <laughs> 자, 아무튼. 그리고 이렇게, 아, 시트 스타일도, 그지? 음, 깔끔하고. 자, 뒤에 보면, 뒤에도. <clears throat> 뭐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고요. 음, 포인트 들어가는 이렇게, 어, 라인들, 음, 보시면 되고. 딱 스포츠카처럼, 그지?
네.
어, 시트가 잘 돼 있고. 오, 타이어가 그래도 십구 인치가 올라가네. 오, 십구 인치의 휠 타이어. 음. 난 좀 달리기 위해 딱, 어, 나왔다 이런 느낌은 좀, 음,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트렁크 아래쪽에는 수납 공간 있고, 네, 적재함도 괜찮고. 그래서 비교할 수 있는 매물 자체 컨셉이 사실은 뭐 그리 많지는 않은 차량입니다. 예, 그래서 일단 좀 날도 좀 풀렸고, 그지? 드라이빙도 좀 하고 싶고, 조금 악셀 좀 밟고 싶다, 그지? 자, 커피숍 갈 때도, 그지? 원래 육십 킬로미터 가야 되는데 한 백이십 밟고 싶다.
제가 요즘 그래요.
<laughs> 이런 거 사실 나쁘지 않거든. 왜냐면 이제 차가 좀 재밌으니까. 그래서 차 드라이빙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어, 부담, 가격도 부담 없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윈도우 버튼 이제 이렇게 전동 시트 메모리 기능 올라가져 있고요. 음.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 전자 파킹까지 올려놨어요. 그래서 옵션도 굉장히 좀 괜찮죠. 음. 이것들 보면 다 벤츠 부품이고, 예. 볼륨 블루투스 기능, 크루즈 기능 다 올라가져 있고요. 아래쪽에 크루즈 기능 있고, 주행거리는 오만 육천, 오만 육천 킬로미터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는 썬루프 올라가져 있고요. 블랙박스 기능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이런 식으로, 음, 후방 카메라 기능까지도 있고, 아, 이제 이렇게 씨디 플레이어, 열 시트, 전방 센서, 오토 스탑 기능까지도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제 공조 에어컨 버튼 있고, 이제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어, 내비게이션 이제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고, 요거를 이제 이렇게 제가 아까 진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요 그립감이랑 디자인 한번 보시면, 요걸 제가 왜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나냐면, 이 되게 이제 그립감이 되게 신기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 정말이거든? 이게 완전 얇아. 그래서 에스엘에스가 생각나더라고. 왜냐면 그때 나한테 되게 좀 추억이 됐던 그런 모델이거든. 음.
추억이셨나요? 아니면 악몽이셨나요?
추억이 될 뻔했는데 결국엔 악몽으로 됐지. 안 팔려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어우 좀 타볼까 했는데 어 뭐 걸링도 되고 막 그때는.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더니 시세가 엄청 올랐더라고.
음, 네.
올드카처럼.
아, 근데 확실히 날씨 따뜻해지니까 아, 차 바꾸고 싶네요.
응.
<laughs> 아니, 이게 아니, 원래 이십 대 때 모두의 드림카 약간 좀 오픈카 이런 거 딱 타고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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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제 보시는 이십 대 분들 계시면, 그지? 이십, 삼십 대 분들 좀 차도 좀 바꾸고, 그지?
<laughs> 집은 안 사고 차만.
일단 차부터 바꾸고 보는 거야. 어?
그거 맞죠.
음, 좀 이제 또 썸타다 오셔서 또 한 대씩 구입해 주시고 하시면 또 얼마나 감사해, 그지?
그죠?
어, 왜냐면 날 풀리고 저희 겨울에 되게 추웠단 말이에요. 예, 겨울에 또 할인도 많이 하고 손해도 많이 봐가지고, 음, 또 이제 날 따뜻할 때 이거 좀 메꿔놔야 된단 말이야, 그지?
네.
어, 그래서 날 좀 풀리면 좀 도와주시고. 아니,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졌어, 그지? 날 좋아져가지고,
아니, 원래 이게 광합성을 해야 되는데 이게 자꾸 엘이디로 광합성 해버리니까 이게 사람이 햇빛을 봐야 되는데 이 비타민 D가 안 나오니까 살짝 우울증이 걸리는 것 같아요, 저희도.
음, <laughs> 어,
네.
이제 지하 오 층, 아니, 지상, 지상 오 층 가서 우리 딜러 주차장에서라도 좀 커피 한 잔씩 해야겠다. 그래서 <laughs> 뭐, 아, 선탱?
썬팅 하려고요, 저희. <laughs> 아, 썬팅이란다. 태닝, 태닝, 태닝.
아, 태닝.
<laughs> 썬팅이란다.
<laughs> 그러니까 뭐, 그거나 그거나 하지 뭐, 그지?
그죠?
어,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얘는 이렇게 뭐 좀 달리고 있는데 아마 이 영상으로는 이게 막 스피드나 이런 게 체감이 잘 안 될 거야.
그죠?
어, 근데 이제 좀 잘 나갑니다. 예, 약간 뿅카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근데 이 스포츠카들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기본 출고 가격들이 다 높아요. 과거에 젠쿱도 그렇고, 예, 뭐 지칠십, 뭐 스팅어 가격 어때? 다 비싸잖아, 그지?
그죠?
음, 그래서, 그래서 또 일본 차기 때문에 감가도 많이 되, 됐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고려하시면 그래도 좋은 추천 매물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추천 모델 q thirty 금액은 만 원이고 전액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지금 수원에 도이치했고요. 그 밖에 추천 홈페이지나 장기 렌트 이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